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젊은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이 땅에 살아갈 때 많은 벽들을 만납니다. 어려움과 좌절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이 아들, 딸들에게 함께해 주셔서 하늘의 지혜와 하늘의 총명으로 채워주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저들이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갈 때 버티고 견디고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에스겔서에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이마를 금강석으로 만들어 주겠다고 하신 주님, 우리 젊은이들에게 담대함을 주셔서 좌절하지 않고 믿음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에스겔 선지자와 같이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전하는 삶 가운데 주의 이름을 드러내는 그러한 사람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살아갈 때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우리가 항상 믿음의 아들, 딸로서 덕을 세우는 사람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덕의 위에 덕을 세우라고 하신 주님, 항상 덕 세우기를 힘쓰라고 하신 주의 말씀대로 덕을 세우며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예비한 사람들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장소에서 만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믿음으로 나갈 때마다, 덕스럽게 나갈 때마다, 그리고 담대하게 나갈 때마다 놀라운 돌파가 있게 하시고 여호와 니시 여호와 이레의 깃발을 높이 쳐들고 휘날리는 그러한 아들, 딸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